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TQQQ ETF 지지라인 보도록 하겠으며 SOXL 하락 이유 그리고 장단기 금리차 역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주올 멤버십 관련해서 열성팬, 술 한잔, 특급팬 이렇게 텔레그램을 통해서 나눠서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10년물 국채금리 2.38% 정도 되고 2년물 국채금리가 2.46%, 지금 현재 0.08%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다. 일단은 이제 지금 현재 장단기 금리차 10년물과 2년물의 차이를 빼면 마이너스가 나오는 이 장단기 금리차 역전 현상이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제유가 또한 한 100불대를 무너지면서 지금 현재 99.38달러, WTI 기준으로 99.38달러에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가끔씩 나오고 있습니다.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글로벌 리서치에 보면 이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경계가 지속되고 현재 이제 1970년대 스태그플레이션 국면에서 주가는 주로 가치주, 소형주, 리츠, 원자재, 부동산 가격들이 인플레이션 대비 높은 성과를 기록을 했다라고 지금 되어 있고요. 특히나 이런 배당 관련 기업들의 높은 성과가 기록이 됐다. 오히려 이런 기술주, 유틸리티 관련 기업들은 현재 인플레이션 대비해서 하락 흐름이 나왔다라고 이런 리서치가 있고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은 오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다시 시황으로 돌아가면 현재 다우는 0.4% 상승한 34,818포인트, 나스닥은 0.29% 상승한 14,261포인트, S&P 500은 0.34% 상승한 4,545포인트, 3대 지수 모두 지금 현재 강보합 수준 상승하는 흐름으로 마감이 되었으나 일단은 상승 직전, 장 마감 직전까지는 모두 하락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장 막판에 매수세가 몰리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다시 보여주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고용보고서 발표가 있었습니다. 고용보고서 이제 좋은 고용 실업률 면에서 지금 현재 최저치, 코로나 지금 시대에 최저치를 보여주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3.6% 정도 이제 보여주면서 실업률 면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보여주었다. 현재 3월 비농업 고용자 수는 43만 1000명으로 예상치는 49만 명이었는데 소폭 하회했으나 이 실업률이 3.6%로 최저치를 기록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전월에 발표한 고용보고서 수치가 기존에 67만 8천 명이었는데 지금 현재 변경이 되었습니다. 75만 명으로 변경이 되었고 1분기 기준으로 보면 약 166만 명의 고용 증가를 기록한 만큼 월 평균 50만 명 수준을 넘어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은 이렇게 안정적인 고용이 통화정책 전환을 전당성을 뒷받침해주는 지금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FOMC, 다음 FOMC에서 0.5% 빅 스텝 인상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런 0.5% 빅 스텝 금리 인상 가능성은 이미 증시에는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가지 우려스러운 부분은 현재 ISM 이제 제조업 지수입니다. 현재 3월 ISM 제조업 지수는 시장 예상치가 59였는데 57.1포인트를 기록을 하면서 2020년 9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구직 활동이 늘어나면서 고용은 증가하였으나 제조업 관련 이제 이런 수치들은 좋지 않아 보이고 현재 가격 지수는 상승한 반면 신규 주문과 생산 지수는 하락을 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와 중국 락다운 조치의 부정적 영향이 작용한 것으로 보이고 일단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 축소 과정에서 언급 빈도가 늘어난 이 스태그플레이션의 축소판을 보고 있는 듯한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결국은 물가는 상승하는데 경기의 둔화는 어느 정도는 일어나고 있다. 하지만 스태그플레이션 단계까지는 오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종목별로 보면 앞서서 얘기 드렸듯이 리얼 에스테이트 이 스태그플레이션 과정에서는 이 원자재나 부동산 관련 그리고 현재 배당 관련 기업들의 상승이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 리서치에서 보여주었듯이 수익률이 좋았다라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배당 관련해서 뭐 AMT, 아메리칸 타워 코퍼레이션 2.28% 상승, 그리고 현재 리츠 관련해서 이제 물류 리츠 삼성증권 글로벌 레포트에서도 여러 차례 소개를 시켜드렸던 프로로지스 2.67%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배당 관련 이제 텔레콤 관련 이제 버라이즌이 2.32% 이런 배당 관련 기업들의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소비 관련해서는 이제 비자 2%대 상승, 마스터카드가 1.84% 상승하면서 이 소비에 대한 여전히 기대 심리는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증시 상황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이 섹터별로 봤을 때 특히나 이 반도체 섹터가 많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엔비디아는 마이너스 2.1%, 인텔은 마이너스 2.93%, 현재 퀄컴은 마이너스 3.81%, 장중에 마이너스 5%대 이상의 하락률을 보여줬으며 AMAT 반도체 장비주 관련해서 마이너스 3.33%로 하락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이렇게 퀄컴이 많이 빠진 이유, 그리고 애플이 조금 이렇게 빠진 이유는 JP모건에서 두 기업을 애널리스트 포커스 리스트에서 제외한다. 결국 이 소비자의 지출 감소가 이런 기업들의 타격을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반도체 섹터들, 특히나 이제 PC 수요 감소로 인해서 하락 흐름이 나왔지만 그래도 저는 반도체 기업들이 여전히 이번 1분기에 호실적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이제 AMD 같은 경우는 지금 어제 현재 목표가를 115달러, 114달러 선으로 이제 제시를 했었는데 또 최근에 나온 레포트를 보면 여전히 120달러대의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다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고 잠깐 발음이 꼬였는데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SPY 같은 경우 S&P 500 지수를 레버리지로 하는 SPY는 이 고점 대비 하락률이 마이너스 5.64%로 여전히 차트상으로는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현재 200일선 위에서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QQQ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제 11선 라인을 터치를 하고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나스닥 같은 경우 QQQ 기준으로 보았으면 마이너스 11.47%의 고점 대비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고, TQQQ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61선을 터치를 했기 때문에 이제 마이너스 61선을 잘 지지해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혹시라도 이 마이너스 21선을 이제 마이너스 61선을 뚫고 내려가게 된다면 다음은 21선 라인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SOXL도 이제 마이너스 6.42%로 마찬가지로 이제 반도체 섹터가 좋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3거래일 연속 큰 폭의 하락 흐름이 있었으며, 지금 하락률로만 본다면 지금 3거래일 동안 거의 마이너스 20%에 가까운 하락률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그만큼 이제 세배 레버리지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저점 대비 이제 이전 상승률을 보면 뭐 65%의 상승률, 이렇게 세배 레버리지는 상승폭이 굉장히 큰 구간에 현재 구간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세배 레버리지 중에 가장 그래도 안정적이다라고 생각되는 게 이 TQQQ ETF 지수를 이제 추종하기 때문에 그래도 나스닥 지수의 이제 다른 SOXL 지금 현재 BLZ FNGU보다는 아무래도 TQQQ ETF가 좀 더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세배 레버리지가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여전히 이제 미국 증시는 이제 저는 우상향, 지금 현재 4월 달에 기업들의 호실적을 가지고 우상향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이 되고, 4월 중순부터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기대가 된다. 그리고 현재 고용이 지금 완전 고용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오히려 연준이 기준금리를 올림으로써 내릴 수 있는 추후에 이제 기준금리를 내릴 수 있는 룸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단기 금리차 관련해서 현재 계속적으로 역전 현상에 대한 얘기가 많은데 2019년 8월 말에 보면은 장단기 금리차 역전 이후에 오히려 이렇게 나스닥 지수는 QQQ 기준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장단기 금리차 역전 전에 이런 하락 흐름, 조정 흐름이 있었지만 결국은 이런 상승하는 모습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리고 2018년 말 차트, 2019년 초 차트와 비교했을 때 유사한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는데, 유사한 흐름으로 이어갈 시 증시는 추가적으로 전고점까지 도달할 수 있다. 지금 현재 이제 10%대 상승 여력, 나스닥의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